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때가 됐다. 좋습니다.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저런 흉계로군요.
두렵다면 도망쳐라.
죽여버리겠어. 각오했나?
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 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
좋은 말로 할 때 듣지.
질싸움은 하지 않아. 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 그것이 나의 일이다.
하룻강아지 주제.
모두 쓸어주지. 전장에서 쓰러져도 구원받지 못. 피의 질주, 고통의 환희.
군법대로 처리하겠어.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
버러지는 사라지라고. 뭘 망설이지? 진심을 다해 덤벼보라고!
나도 모르겠어. 보여줄까? 좋은 말로 할 때 듣지. 응원 고마워. 나 힘낼게.
그녀를 위해서라면 널 정화시켜주마.
헛되고 사라져라.
하룻강아지 주제. 당신의 운이 어디까지일지 시험해보죠.
한심한 놈들. 소용없어. 너의 고통이 나를 비춘다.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다. 방황하는 마음으로 영원히 떠돌아라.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무릎 꿇려주마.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지. 야!
두렵다면 도망쳐라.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선 재구성한다.
승부다.
이 너머론 보내줄 수 없어.
죽여버리겠어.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비명을 질러 소멸하라.
질싸움은 하지 않아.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싫어. 나도 할 수 있어.
모두 쓸어주지. 받아라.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떨어지는 사라지라고. 살려달라고. 애원해보지 그래.
돌아가기 위해서 아직 멈출 수 없어.
한심한 놈들.